개 싸가 좀 씨. 임대차 보호 십 년이 있는데 허점이 졸라 많더라고. 아따 왜 진짜 나도 건물주 대불란게. 안녕하세요. 생각을 싫어하는 남자 창업오빠 강호동입니다. 이 영상을 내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 제가 지금 쫄려갖고 영상을 계속 결정을 못하고 있었냐면, 여러분 짠! 여기 건물주가 살고 있습니다. 제가 제 거는 올리면 안 되겠다 생각했는데 안 되겠다. 제 사례가 너무 많은 비일비재하는 사례들이 많아서 결국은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최초일 거야 아마 여러분. <laughs> 저도 임차인에서 이렇게 당하는데 여러분이랑 오죽하겠어요. 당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건물주가 지금 깔아 뭉개고 임차인이 있는데 이걸 영상을 내보낸다? 와, 보통 인간이면 못하지. 근데 저는 여러분들만 생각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 기대해 주세요.
아, 뭔 염병 났다고 월세 주냐?
당시에 이 타일을 디자이너랑 같이 얘기해서 하나씩 뜯어봤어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 내추럴 타일이 너무 좋은 거예요. 뜯어봤는데 와, 이거 뜯자, 뜯고 가자. 결국은 타일을 뜯고 있는데 거의 다 뜯었어요. 이 건물주가 오더니, 야, 멀쩡한 그 타일을 왜 뜯는 거야? 빨리 당장 붙여. 멀쩡한 건물에서 뭔 짓거리야 이게. 당장 이거 붙여놓으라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지 않느냐, 좀 디자인 요소로 이런 거 타일도 뜯을 수 있고 외부에 좀 할 수도 있다. 아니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이게 뭐야 이게. 그때 당시에 이게 되게 훼손한다고 생각을 했었나 봐요. 근데 삼십 년 된 건물이니까 이 타일을 구할 수가 없어요. 단종된 타일이죠. 그래서 집주인이 타일을 붙이래요. 어찔까? 아, 깝깝한데 이거 어떻게 하지? 그래서 집주인 찾아갔어요. 타일이 없다. 정말 죄송하다. 그러면 원상복귀를 해드리겠다. 협조를 충분히 다시 건물주한테 이야기해서 다행히 이제 넘어간 사례인데 너무 서러움을 많이 당했죠. 가실이라는 식당을 하고 있었어요. 장사가 안 되니까 제가 권리금 주고, 가실이가 이제 이사를 가니까 뭐 폐자재랑 막 물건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여기다가 다 실어갖고 폐기물을 나한테 부담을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거 폐기물인데, 내 거는 내가 하는데 자기 거 폐기물 있으면 자기가 해야죠. 그걸 왜 임차인한테 떠넘기냐고. 그냥 너무 소름 당하면서 하는 말이 웃으면서, 아, 이사 오니까 저 이거 좀 사장님이 좀 해주세요. 아, 그 돈만 하고 백만 원 넘게 내, 제가 냈잖아요. 그게 말이 맞냐고요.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나 자기 집 폐기물을 싹 다 버리면서 나한테 전가를 시키면 쓰겠냐고요. 그런 게 너무 서러움을 당한 거죠. 아, 들어오세요. 자, 봐보세요. 여기가 그 현장입니다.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지금 누수가 시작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건물이 이제 삼십 년 넘다 보니까 이제 누수가 시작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쪽에서 지금 물이 계속 새더라고요. 그러면서 일로 와보시겠어요? 제가 지하로 가겠습니다. 지하에서 기가 막힌 현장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저희 휴게실입니다. 팀원들이 쉬는 공간이거든요. 일로 와보세요. 짠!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뭔 여기가 석회 동굴도 아니고 지금 건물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고쳐주지도 않아요. 이거 야, 니네들이 임차했으니까 니네들이 써. 건물이 누수가 돼서 저희는 이제 월세를 주고 세입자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누수가 됐으니까 자기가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한테 해라는 거예요. 니네들이 임차했으니까 이거 니네들이 쓰고 있잖아. 근데 건물주 이짓거리 하는 사람들을 아, 천나게 많아요. 진짜로 엄청 많아요. 근데 임차인이 월세를 내고 장사를 하는데 우리가 뭔 죄인가요? 오히려 우리한테 환영받고 환대하고 감사하게 생각해야 될 건물주들이 옥상 방수도 안 돼갖고 물이 뚝뚝 새어갖고 그거 제가 옥상 방수를 삼백만 원 해고 제가 다 해갖고 누수 잡았었거든요.
이렇게 건물주가 갑질하니까 갑질하니까 지금 이렇게 임대차 보호법이 지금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다 알아보고 있으니까. 뭐 갑질해, 갑질해!
계약을 못하게 하잖아요 지금. 세입자 무서운 줄을 모르네. 법대로 해! 소송 걸라니까.
제가 여기가 이제 오 년이 됐어요. 지금 리모델링을 했잖아요. 원래 근데 리모델링 할 계획이 아니었어요. 저 이거 팔고 나가려는 계획이었어요. 할 마음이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매수인을 찾았어요. 양도 양수하는 권리금을. 이거는 제 피땀 눈물이잖아요. 권리금을 꼭 받아야 돼요. 투자한 비용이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 양수인이 왔길래 제가 이제 어, 권리금은 우리끼리 알아서 할 수 있으니까 집주인한테 이야기를 했죠. 내가 이거 지금 이제 양도 양수 될 것 같으니까 곧 연락 드릴게요 하니까 알았어 했어. 통화 내용도 그 녹음돼 있고 이미 여기는 이제 가계약금 받았어요 또. 근데 건물주가 계약서를 안 써주는 거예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임차인이 주선한, 내가 내가 호동이가 주선한, 그 다음에 새로운 양수인이 임차인에게 권리금을 지급하지 못하게 하는 행위는 분명히 불법이다. 잘못됐다 써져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근데 방해를 해버렸어. 아, 그럼 뭐라 하겠냐. 난 못해. 나는 못 받아들여. 왜 못 받아들여? 이거 재건축을 한대. 안전진단 D등급 이하 했을 때 재건축을 할 수 있단 말인데 이거 당한 사람 댓글 남겨주세요. 졸라 많을걸? 명도하고 쪼, 옛날에 쫓아내기 쉬웠을 때 재건축하면 다 내쫓았거든. 재건축한다고 해갖고. 이 건물주도 이 짓거리 하는 걸 재건축한다고. 난 이제 오 년 뒤에 재건축할 테니까 난 못 받아줘 이건 거지. 근데 그 짓거리 못하게 하려고 건축에서 안전진단 D등급을 받아야만 이 건물을 허물 수 있다고 돼 있거든. 결국은 양수인이 그걸 보고 죄송합니다, 저 얘기 안 할래요. 저도 들어와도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죄송해요, 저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냥 오셨는데 안 한대. 가격금 빨리 토해내래. 나란 일 한 사람들 제발 법 좀 꼼꼼히 촘촘하게 만들라니까. 이런 게 뭐냐면 탁상 행정을 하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니네들이 임차인을 해봐. 국회의원 당신들이. 장사 안 한 국회의원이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
다들 건물주가 국회의원이니까는 이런 법들을 잘 개정이 안 되는 거지. 직접 현장에서 필드에 플레이어가 돼봐야, 이런 피눈물을 흘려봐야 아, 이거는 이렇게 개정해줘야겠다 나오는데, 본인이 넥타이 메고 시원한 에어컨 데서 땡볕에서 일을 안 해보니까 그런 걸 알겠냐고. 그러려면 경청을 해주던가.
아직 장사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네,
그 어떻게 뭐 된 거예요? 해결이 돼서 지금 계속 장사하고 계신 거예요?
당연히 안 됐지.
근데 어떻게 장사를 계속해요?
지금 제가 지금 현재 상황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해결 하나도 안 됐고요. 이거 재건축 한다고 해갖고 안 써주고 저는 가계약금 다시 토해주고 양수인 나갔고요. 저는 지금 울며 겨자 먹기 리모델링을 한 거예요. 지금 저희가 안 하려고 했어요. 난 그래서 이제 소송을 걸어야죠. 소송 걸어서 나는 내 권리금을 정당하게 난 받을 거예요. 건물주 사장님들도 진짜 의식 변화를 해주셔야 된다고 봐요. 이런 진짜 엉망진창인 건물도요, 빚내갖고 인테리어 해놓고 그 다음에 이 건물 유동인구 만들어 놓고 동네 활성화 시켜 놓고, 누구 덕에 건물주들이 이렇게 떵떵거리며 사는 건데, 우리가 재주 부린 곰이 돼줬잖아요. 돈 버는 왕서방만 되지지 마시고 진짜 그런 인식의 변화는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영상에서 제가 꿀팁은 뭐냐면 계약서 잘 쓰세요. 우리가 계약서를 잘 쓰고 싶어도 건물주가 안 써줘. 야, 그렇게 계약 쓸 거면 나 안 해. 안 하고 말지. 이제 이, 이 짓거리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근데 적당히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 건물주하고 계약 쓸 때는 이거를 써, 쓰셨으면 좋겠어요. 어, 권리금 계약서는 임차인들끼리 쓰기 때문에 골, 건물주하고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건물주하고 쓸 때 특약사항을 특별히 결격 사유가 없는 한, 결격 사유가 뭐예요? 이를테면 지가 뭐 국밥집, 뭐 삼겹살집 냄새 나니까 임차를 보호받을 수 있다. 바로 승계한다. 이런 것도 꼭 특약사항에 쓰시고요. 치사하고 더럽고 안 입고 하니까 우리가 건물주가 대부분 돼요, 여러분. 우리도 반드시 할 수 있다라는 거. 아자! 화이팅!